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자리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주님, 내게 맡기신 자리에 믿음으로 그 자리를 섬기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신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 그렇습니다. 우리의 실망, 우리 안에 있는 갈망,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것인가? 하나님, 다시 한번 질문하며 하나님 맡겨주신 자리에서 하나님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일하시며 하나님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바라보며 하나님 주님의 평강을, 하나님 주님의 위로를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노래하는 자로 하나님 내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그렇습니다. 작은 나의 삶을 통하여 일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그 나라 세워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드릴 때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갈 길 보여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는 우리가 믿음, 믿는 거에 대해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을, 구원받는 중요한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라는 게 성경에서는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두 가지를 믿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있고 없고 유신론과 무신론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 계시지 않는다고 말하는 무신론이나 무신론은 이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그 대상을 믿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허공에 흩어지는 예배일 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공중에 아무 소리, 공중에 흩어지는 소리일 것입니다.
이것은 사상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또한 내면의 자세, 자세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신이 있다라는 지적 동의를 넘어서 머리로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서 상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가 보통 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 메달, 상금 이런 것들, 나에게 유익이 되는 잘해서 받는 것들이 바로 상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보는 우등상 같은 것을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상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여 주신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상 중의 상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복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내 건강이 조, 좋아지는 것도 분명히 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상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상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믿고 싶은 것을 열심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가르치시고 성경이 증거하는 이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인격적으로 긍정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해 우리가 아멘, 네 그렇습니다라고 반응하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긍정적으로 확신하는 믿음이 아니라 다른 믿음, 믿음으로 예수를, 하나님을 믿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미신입니다. 미신은 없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맹신입니다. 무조건 믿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광신입니다. 내 멋대로 믿는 것입니다. 이 미신과 맹신과 광신, 광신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믿음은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맹신, 맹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하는 것이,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맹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근거에서 믿는 것, 말씀의 근거에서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믿음이 부족해서 내 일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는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옛말에 지성이면 감, 감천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새벽에 뭐 일어나 목욕제를 하고 정화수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지성으로 빌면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성경적 믿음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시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이지 내가 기도하고 움직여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또 이야기합니다. 내 자신을 자꾸 자기 확신을 하는, 믿음이 부족해서 믿음이 없어서 내가 못한다는 말을 합니다. 자기의 결단이 부족해서와 비슷한 말입니다. 그러나 믿는, 믿는 것은 억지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거라는 것은 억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내 당신이 그렇게 하셨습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다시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믿음을 오해해 왔습니다. 지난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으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 믿음이라 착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내가 결단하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 그 약속을 확신하는, 그리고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그 구원 사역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신을 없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덮어놓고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믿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결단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고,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이라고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진 청년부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주님, 우리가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믿음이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이 하신 일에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는 우리 청년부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